창업, 말은 참 쉽죠. 근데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지 아세요? 막막하죠? 링플은 생각했대요. 무엇을 시작하든 교육을 받는 게 기본이라고.
저 학생 그냥 보내라.
아니, 모르는 학생한테 왜 그러세요?
모르긴 왜 몰라? 잘 알지. 창업한다더니 관련 기술도 지식도 없는 놈.
저 창업 관련 지식도 없는 놈이라고 저 창업교육 받고 싶습니다.
창업이 하고 싶니?
당연하죠.
링크 사업단으로 가자. 너 예비 창업자에게 필요한 게 뭔 줄 아니? 링플이라고 나한테 창업교육 받을 아이야.
그래요? 그럼 기업가 정신교육부터 시작할까요?
창업교육팀에서,
멘토링을 받아라.
창업지원팀에서.
동아리 육성과 사업화 지원을 받아라. 창업을 어떻게 할 건데?
걱정하지 마.
어, 너 창업 아이디어 있지? 사업 구체화해서 엑스크루 경진대회에 지원해.